아빠, 출장 가다. 잔잔단단의 창작 동화 시리즈. 강아지 치와와 코코아에게 아주 특별한 임무가 생겼어요. 평소 코코아를 끔찍이 아끼던 아빠가 독일로 출장을 가시게 되었거든요. 아빠는 떠나기 전 코코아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부탁하셨어요.
코코아야, 아빠가 없는 동안 엄마와 도니를 잘 부탁해. 넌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발자국상을 받은 강아지니 잘할 수 있을 거야.
코코아는 불편한 뒷다리를 꼿꼿이 세우고 멍 하고 대답했어요.
걱정 마세요, 아빠. 제가 엄마와 도니를 잘 지키고 있을게요. 멍!
해가 지고 어두운 밤이 찾아왔어요. 엄마와 도니가 새근새근 잠든 시간, 코코아의 귀는 쫑긋 세워졌어요. 평소라면 코코아도 엄마 품에서 쿨쿨 잠들었겠지만 오늘은 달랐어요. 거실 창밖에서 스르륵 나뭇잎 부딪히는 소리만 나도 코코아는 벌떡 일어나 창가로 달려갔지요. 비록 조금만 뛰어도 심장이 쿵쾅거리고 무서웠지만 지금 코코아의 마음속엔 달리기 대회 때보다 더 큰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어요.
내가 무서워하면 엄마와 도니는 더 무서울 거야. 내가 지켜줘야 해.
바로 그때였어요. 주방 쪽에서 달그락 쿵 하는 커다란 소리가 들렸어요. 코코아의 심장이 다시 북소리처럼 둥둥 울리기 시작했어요.
으, 도둑인가? 아니면 귀신?
무서워서 꼬리가 뒷다리 사이로 말려 들어갈 뻔했지만 옆에서 곤히 자는 도니의 얼굴을 보았어요. 코코아는 비장한 표정으로 도니가 아끼는 장난감 뿅망치를 입에 물고 주방으로 향했어요.
거기 누구야? 멍!
주방 불빛 아래 그림자가 보였어요. 코코아는 온 힘을 다해 크게 짖었죠. 그러자 그림자가 아이고 깜짝이야 하고 소리를 질렀지요. 알고 보니 목이 말라 물을 마시러 나왔던 엄마였어요. 엄마는 코코아의 용맹한 모습에 깜짝 놀라며 웃음을 터뜨렸어요.
우리 귀염둥이 코코아였구나. 아빠 대신 밤순찰 돌고 있었던 거야. 정말 든든한걸?
엄마는 코코아를 꼭 껴안아 주었어요. 코코아는 그제야 긴장이 풀려 혀를 길게 빼고 헥헥 숨을 몰아쉬었답니다.
다음 날 아침, 도니는 어젯밤 코코아가 집을 지켰다는 이야기를 듣고 코코아에게 직접 만든 종이별 훈장을 목에 걸어주었어요.
코코아, 정말 고마워. 네 덕분에 하나도 안 무서웠어.
비록 몸은 작고 다리는 조금 불편해도 코코아는 이제 자신이 얼마나 큰 힘을 가졌는지 잘 알게 되었어요. 독일에 계신 아빠에게 보낼 사진 속에서 코코아는 은색 목걸이와 종이 훈장을 나란히 걸고 아주 당당하게 웃고 있었답니다. 오늘 밤도 코코아는 엄마와 도니의 침대 밑에서 든든하게 자리를 지킬 거예요. 여러분의 밤도 코코아처럼 용감한 친구가 지켜주고 있을 테니 걱정 말고 편안하게 잠들어요. 모두들 다음 동화에서 또 만나요. 잘 자요.